그런데 그 힘 빠짐에 대한 증거로 탈모, 머리 빠진 것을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여러분, 탈모와 힘 빠지는 것은 전혀 근거가 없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밝혀졌어요. 여러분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. 정말입니다. 여러분, 우리 주변에서 탈모 보세요. 손정의라고 소프트뱅크 회장. 머리가 막 빠지잖아. 그러니까 여러분, 그 누리꾼들이 자꾸 손 회장한테 그랬어요. 머리가 자꾸 뒤로 후퇴한다고. 네? 그러니까 손정의가 그랬어요. 내 머리가 후퇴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전진하는 것이라고. 여러분, 개미라는 작품을 썼던 우리나라에서 아주 유명한 불란서 작가 베르나르 베르베르. 20대 때부터 한국에 왔어. 여러분, 지금부터 몇 년 전에 한국에 와서 기자가 깜짝 놀라서 물어봤어. 아니, 작가님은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네요? 그러니까 베르나르가 한 말이, 사실 대머리의 장점이 그거다. 30이나 60이나 안 늙어 똑같아. 30도 젊은, 30도 늙어 보이고 60도 똑같아. 그러니까 혹시 젊은 남편이 머리가 빠졌다. 이분은 안 늙을 거예요. 앞으로 30년 지나도 똑같을 거예요.